여러분, 만약 지금 달리기에서 1초 늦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1초가 우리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즉 AI 경쟁은 단순한 기술력 싸움이 아닙니다. 누가 더 먼저 움직이고 더 빠르게 인프라를 깔고 더 많은 데이터를 쌓느냐. 이 싸움은 시간을 두고 벌이는 전쟁입니다. 지금 미국과 중국은 그 전쟁에서 이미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출발선 근처에서 준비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안녕하십니까. NEWS&NEWS입니다. 오늘은 AI 패권을 둘러싼 세계의 움직임, 그리고 한국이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인공지능 산업은 이른바 시간 집약형 산업입니다. 기술 자체보다 GPU 확보, 반도체 공장, 데이터 센터 건설, 그리고 여기에 필요한 전력망까지 모두 시간과 자원이 쌓여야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단적으로 말해 칩 수만 개를 풀가동하려면 원전 한두 기가 필요합니다. AI는 하루아침에 성과가 나오는 기술이 아니라는 의미죠. 그렇다면 지금 세계는 어떻게 움직이고 있을까요? 미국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메타, 아마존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2024년 한 해에만 AI와 데이터 인프라에 560조 원을 투자했습니다. 2025년에는 그 금액이 765조 원을 넘길 전망입니다. 심지어 회사채까지 발행하며 시간을 사기 위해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인재 영입 전쟁도 치열합니다. 인플렉션 AI 핵심 인력을 데려오기 위해 6억 5천만 달러, 윈드서프 팀 영입에 2억 4천만 달러를 지출했죠. 게다가 미국 정부도 움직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데이터 센터 수요에 대응해 2050년까지 원전 300기 수준의 설비를 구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은 정부가 직접 달리고 있습니다. AI 예산 70조 원, 반도체 인프라까지 포함한 예산은 130조 원에 달합니다. 이미 AI 인재수, 연구 논문수, 장비 구매량에서 미국을 추월했습니다. 특히 전력 정책이 강력합니다. 현재 원전 56기 가동 중 29기 추가 건설, 그리고 2035년까지 150기 신규 원전 건설 계획까지 발표됐습니다. 데이터 센터를 위한 전력 수요에 대응하기 위한 전략적 움직임입니다. 반면 한국은 어떤가요? 정부는 내년부터 AI 예산을 10조 원으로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실제 집계된 금액은 7조 7천억 원으로 2조 원 이상 적습니다. GPU 2만 8천 장을 들여오겠다고 밝혔지만 이 장비를 어떻게, 어디서, 누구에게 연결할지 계획이 없습니다. 예산만 늘려놓고 실행 계획은 없는 겁니다. 게다가 정책들은 AI 전환 흐름과 엇박자를 내고 있습니다. 법인세 인상, 주 4.5일제, 정년 연장, 그리고 금산 분리 유지, 탈석탄 가속 모두 AI 산업과는 반대로 가는 정책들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중국은 996 근무제, 미국은 핵심 인력의 근로시간 규제를 면제합니다. 하지만 한국은 오히려 주 4.5일제를 논의 중입니다. 그 결과 반도체 산업 종사자에 대한 주 52시간 예외 조항을 담은 반도체 특별법조차 아직 통과되지 못했습니다. 전력 수요도 문제입니다. AI 산업 전력 수요는 2038년까지 30테라와트시로 늘어날 전망인데 이는 원전 3기 분량의 전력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석탄발전소 40기를 폐쇄할 예정이고 대체 전원인 LNG는 비용이 28%나 더 듭니다. 이대로 가면 속도 경쟁은 물론 비용에서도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이 살아남기 위한 조건은 무엇일까요? 첫째, 전력 확충을 국가 전략 최우선에 두어야 합니다. 원전 건설, 전력망 증설, NDC 조정까지 모두 포함한 에너지 확장 전략이 시급합니다.
둘째, 규제 완화와 투자 속도 제고가 필요합니다. 금산분리 완화, M&A 제도 개편으로 자본과 기술이 빠르게 움직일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 예산은 숫자보다 실행 기반 중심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GPU만 들여오고 끝이 아니라 이걸 어디에 연결할지, 어떤 산업과 연계할지 로드맵이 있어야 합니다. 넷째, 노동 유연성이 필요합니다. AI 개발자, 데이터 엔지니어, 반도체 설계자들이 왜 일반 근로자와 똑같은 시간 기준으로 묶여야 합니까? 이제는 바뀌어야 합니다. AI 전쟁은 기술 전쟁이 아닙니다. 시간 전쟁입니다. 미국과 중국은 이미 뛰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라도 출발해야 합니다. 지금 안 뛰면 정말 끝입니다. 지금까지 NEWS & NEWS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